우리 서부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주일 예배 이렇게 드려요. 부모님은 열한 시 예배 전 아이들의 교사가 되어주세요. 예배 드릴 장소를 정리하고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정해진 시간에 설교 영상을 틀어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고 장난치면 될까요? 안 돼요. 예배 시간 장난치지 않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려요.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 약속해요. 그럼 우리 서부의 멋진 예배자들 다 함께 예배 드려요.
친구들 안녕. 우리 너무 오랜만에 영상으로 봐서 선생님 너무 기뻐요. 우리 혹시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랑 싸우고 동생한테 뭐라고 한 적이 없나요? 근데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laughs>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혹시 선생님 보고 싶었나요? 네, 보고 싶었다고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오늘 이렇게 어, 직접 얼굴을 보고 만나지는 못했지만 어, 친구들은 집에서 그리고 선생님은 여기서 이렇게 신나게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신나게 찬양하고 함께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된 줄로 알고 선생님 나는 주님의 용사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용사 씩씩한 어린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순종할래요. 나는 주님의 제자 씩씩한 어린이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달려갈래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시 한 번만 더, 더 씩씩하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주님의 용사 씩씩한 어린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순종할래요. 나는 주님의 제자 씩씩한 어린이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달려갈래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씩씩하게 용감하게 잘해줬어요. 우리 이제 다음 찬양할 텐데 하나님의, 하나님께 기쁨으로 다 같이 찬양하길 바랄게요. 하나님 찬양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네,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신나게 찬양 잘 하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이렇게 뛸 기회가 흔치 않았을 텐데 <laughs> 이렇게 조금이나마 뛰어서 우리 친구들 기분도 더 좋아지고 우리 주일이 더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마음으로 한 번 더 같이 신나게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네, 우리 친구들 신나게 찬양하셨나요? 이제 우리 전도사님 말씀을 들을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신나게 찬양하였던 만큼 우리 하나님 말씀을 어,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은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어요. 포도송이 꿀보다 달콤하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이요 구원의 길 환하게 비춰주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열심히 씩씩하게 찬양 잘해줬어요. 그럼 우리 이제 전도사님 말씀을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불러볼까요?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도 하고 또 율동도 하고 어땠어요? 즐거웠나요? 네, 어, 우리 친구들 오래간만에 보고 싶은 우리 선생님들 보아서 굉장히 기뻤죠? 자, 이제 말씀 들을 거예요. 오늘 말씀은 엘리야에 대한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나눠볼 거예요. 어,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최고의 초능력자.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친구들 천천히 따라 읽어볼게요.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친구들, 혹시 도라에몽을 아나요? 도라에몽은 친구 진구의 부탁이라면 타임머신도 태워주고 진구를 괴롭히는 퉁퉁이를 이기도록 도와주는 놀라운 고양이 로봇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이런 친구가 있었으면 하고 생각한 적 있나요?
네, 그래요. 그런데 이런 로봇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 있어요. 이분이 누굴까요? 네, 바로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세요. 그럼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이스라엘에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아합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악한 왕이었어요. 나쁜 왕이었어요. 아합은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과 결혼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도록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두 바알신을 믿어라. 바알신은 농사가 잘 되게 하고 복을 주는 신이다. 하나님은 너무나 화가 났어요. 그렇게 해서 엘리야에게 아합을 찾아가라고 명하셨어요. 아합 왕이여, 당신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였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이 땅에 오랫동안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실 것이요 라고 전했어요. 아합 왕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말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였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르밧이라는 마을로 가라고 하셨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한 여인을 만났어요. 엘리야는 여인에게 물과 떡을 청했어요. 그러자 여인은 말했어요. 제게 떡은 없고 통에 한 가루, 어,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뿐입니다. 이것으로 아들과 마지막 밥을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그럼 그것으로 먼저 나에게 만들어 주시오. 그 후에 당신과 당신 아들 것을 만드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시 비가 올 때까지 당신 집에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으리라 하셨소. 여인은 엘리야의 말에 순종하였어요. 그랬더니 와우! 이게 웬일입니까? 매일매일 먹어도 통이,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엘리야가 그 집에 머무는 동안 이 여인에게 또 큰 일이 생겼어요. 여인의 아들이 갑자기 병들어 죽은 거예요. 여인은 너무나 슬퍼했어요. 엘리야는 죽은 아들을 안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죽었던 아들을 살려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능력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놀라운 일을 행하실 분임을 믿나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능력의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로 해요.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오늘은 엘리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과부의 아들도 살리시고 부족한 밀가루와 기름병도 채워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저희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엘리야 이야기 잘 들었나요? 엘리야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한 주간 동행하는 은혜로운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